고독해 놓으신 분들 증빙 과정이 되겠습니다. 일자돌기발 일자돌기발은 이 상태에서 남성이렇게 일자로 도는 거예요. 이렇게 일자로 그래서 이 발을 이용한 손 기술이 많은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도는 발이 이렇게 도는 게 있어요. 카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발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5번발이 시작하거든요. 5번발로 그래서 양 이렇게 일자로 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뭐 이렇게 돌아서 카트로 할 수가 있고요. 그런식으로 양손잡글일자돌기발 해볼까요? 양손잡글일자돌기발 양손잡았죠? 일자돌기발양손꼬이 가능하죠? 다시 감아주고 자 여기서도 또일자돌기발 요렇게 네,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7번 발 건너가면요 또 어떤 그림이 나오냐면 여기서 이제 일자돌기발이또 나오는데 네, 왼발부터 이렇게 일자돌 수가 있어요 일자돌기발 이렇게 일자돌 같죠? 일자도 일자돌기발 그래서 일자 돌기봐도 역시 중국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역회전반 역회전은 자 교재 사시면 거기에 문자 다 나와 있습니 지금 말한 자막, 자막, 자막이 그래서 역회전은 우리가 이제 여자를 말았을 때 역으로 보내는 거예요. 역으로 이렇게 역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뭐 칼트 한번 잡아주고 잡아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역시 역회전반은 요선으로 한번 해볼게. 요선으로 3번발을 역으로 보낸다 이렇게 역 역회전발 그래서 7번 발 건너가 가지고 요거는 이 똑같이 여기인데 또 틀려요 이 역은 이건 또 이제 이 역은 틀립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어쨌거나 요손으로 아까는 요손요손 했는데 요걸 역회전발해서 3번 발에서 그 여성을 역으로 보내는 거다 역게전발 역시 발이 궁금하신 분은 제가 물어보시면 카톡으로 발만 찍어서 보내드릴게 요 영상 보시다가. 궁금하신 분은 밟아을 이렇게 자 그다음에 이제 등 보이며 여성이 이제 남자 등 보이면서 건너가는데 1번 발 비슷하게 여성이 여성한테 등 보여 남성이 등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사선으로 넘어가고요 이것도 7번 발 건너가서 7번 발 건너가서 그냥 툭 치기로 한번 그렇게 해고 있습니다 다시 보면 등 보이는 거는 여성한테 등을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손을 바꿔 잡을 수도 있어요. 손을 이렇게 등 보이면서. 등 보여요. 정도 바꿔 잡을 수 있고, 이렇게. 그죠? 이렇게 등 보이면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예, 중국 과정인데요. 예, 예를 들어서 바로 이어지겠습니다. 고국 과정으로. 고국 과정 자, 3번, 자, 3번 발 돌기는 양손 잡아요. 한손 잡고도 되는데, 예, 양손 잡고 이렇게 3번 발을 이렇게 예, 돌아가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3번 발로 올라가는데 다시 여기서 3번 발 와가지고 이번에는 다시 이렇게 돌아서 오른발부터 도는 발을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빠질 수 있고 자, 이거는 오른발부터 도는 거예요 오른발부터 두 오른발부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도와주는 게 있어요 오른발부터 그래서 이 발도 역시 배우는 면은 아주 요게에게 써먹습니다 받아치기 발, 받아치기는 어, 받아치기는 역시 요기나 할수 있는데 양손 고기를 한번 해볼게요. 5번 발, 8번 발. 양손으로 죠 여기서 이제 받아치기 발인데 이렇게 여성을 이렇게 받아치는. 이렇게, 이렇게. 여성을 이렇게 받아치는 이런 식으로 재밌어요. 그래서 발은 배우셔야 되고요. 필요하신 분은 제가 발만 서비스 가능하다. 자 그래서 정말좋 보시라고. 마무리는, 아, 마무는 정면이 안 되겠다. 아, 뒤에서 보셔야 되겠다. 천상 마무리는 에, 뒤에서 보셔야 되는데, 제가 이제 옆에서 이렇게, 이제, 멋있게 하는 방법은 여성을 이렇게 카트가 칠수 있어요. 그러니까 받아치기를 받을 정도 여성이면은 카트도 어, 가능해요. 약간은, 그, 예를 들어서 뭐야. 스파게티를 먹었줄하는 여성 정도면은 민스카드를 입어도 된다. 이게 좀 너무 과한가? 일단 받아치기를 받을 정도 여성이면 요 카트를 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카트를 에, 그래서 에, 마무리는 뭐 항상 7번 발 건너가가지고 턴널바로 들어가서 이거 보내놓고 뭐 양손치기로 이렇게 양손치기로 어 해서 툭 쳐가지고 이렇게 연결하면 좋죠. 에, 수준 높은 거니까 에, 수준 높은 걸로 받아치기 반. 여자 허리검기반. 이거 개통에서 나온 건데, 여자 허리감 기발은 여자 허리를 이렇게 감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이제 이렇게 보내주면 좋아요, 왼발을. 손 바꿔서. 다시 여기서 또 3번 발 돌아가지고, 요 정도로 허리감 기발, 이렇게. 이거 손 빠졌다, 이렇게. 그래서 다시 또 보내서, 이때는 뒤에 서면 좋죠? 뒤에서. 그래서 돌려서 갓에 치고. 그래서 보내주고. 이 허리감 기발은, 같은 발로 목감 서 있어요. 이렇게 목도 이렇게 감을 수 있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 틀어주기 발이요기내게 써먹어요. 여성이 이렇게 요동작에서는 여성이 여자를 변하는 순간 할머니가 여자를 변하는 스텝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정으로 몽카오크, 요정으로 이렇게 트렌치 느낌이 이렇게 그래서 틀어주기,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받아치기 발로 마무리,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능하다. 요소를 한번 해볼까요? 요소를 못감기 요렇게. 요렇게 딱 떨어지는 거요 이런 식으로 해서 그대로 보내주세요. 돌리면 다 돌아가요. 이렇게. 허리감, 허리감기 발 자, 기역자발 빠지기, 상급. 기역자발 빠지기는, 자, 5번 발로 해서 8번 발로 건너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기서 기역자를 빠지는 거예 이렇게. 기역자발 이거 엄청나게 좋은 써먹는 기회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 방향도 여기 되었죠? 그럼 이렇게 또돌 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억자발 빠지기 예, 아주 좋습니다. 그, 기억자아빠지 역시 발이 궁금하시면 배우시고요. 만약에 기억자발 아쉬우면 그기억자발빠지기도 어디서 먹는 거냐면 그, 그, 기억자발 빠지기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기억자를 빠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여기서 남은석이 이렇게 돌아서 다시 또 이렇게 돌아와가지고 그 이렇게 해서 여자를 내 뒤에 놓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사박. 그러니까 보통 대부분 지금 대부분 춤은 여자가 이렇게 앞에 있잖아 앞에. 근데 이거는 반대로 남자가 앞에 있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이거 기억자 발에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액션자 보면은 기억자 발바지 같은 경우는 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 기억자 발. 저 상태에서 아, 카트를 또 이렇게 한번 이렇게 딱딱 조일 수가 있어요. 카트, 억자아해서 그래서 아, 역시 발을 알아야 되나 발은 잘 하시면 카톡으로 받아볼 수 있다. 발 모양만 공짜를 바라면안 되겠다. 자그 다음에 사이드 걷기. 에, 사이드 걷기는 교재 5번 발에 나와 있어. 사이드 영어 써서 죄송한데 옆으로 한글로 옆으로 가는 뜻이야. 이렇게 사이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가라는 뜻이에요. 영어가 갑자기 나와버렸는데, 저도 당황했어요. 사이드란 말은. 다행히 이걸 알아가지고. 네, 사이드. 이렇게. 네. 사이드란 뜻이에요. 이렇게. 네, 사이드. 이렇게 사이드로 가라 옆으로 간다. 이렇게 항상 네. 옆으로. 이런 식으로. 네. 이 정도 어, 하시면 됐고요 다른 역시 네. 나중에 원하시면 보여드리고. 그때 이제 고딩의 6발 삼각형 발은 네, 여기서 어. 안세진이 12번 발을 일단 배우셔야 돼요. 12번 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여기서 이제 삼각형으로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무리는 기업자로 가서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12번. 슬로우로 볼수 있어요. USB 구입하시면요. 슬로우로 볼수 있어요. 슬로우로 보는 방법을 다가르쳐드릴게요 10박. 자, 10박은 누울 자 보고 다리를 뻔 했다고 뒤에 공간이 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공간이 없으면 큰일납니다. 공간이 있을 때 10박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10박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보면은 양손 잡았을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한번 더 하고 싶어? 그럼 마시고 더 하고 싶으면 이렇게 따라서 10박 이런 식으로 만약에 손 놓고 손 놓고 10박 하고 싶어 그러면은 하나 둘셋넷다섯해서 일곱 여덟 아홉 손고하고 싶어? 하나 둘셋넷다섯해서 일곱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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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아홉, 잡고 하고 싶어? 그러면 하나, 둘, 세, 네, 다섯, 여섯, 일곱, 여서 아홉, 여섯. 자, 우리 모델분, 예, 말씀하지 을 마시고, 이거 재밌어요? 아, 재밌대요. 진짜로? 아, 진짜 재밌어요돈 주고 별만하죠? 네, 별만하다고. 자, 그러면 은 이제 역 아, 3번발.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지금까지는 3번발. 아, 3번발이, 예. 자, 요거, 우리 이거는 이제 또 구독을 위해서, 아, 요거, 요, 요만큼만. 다음 영상에서 구독해놓으신 분들은 역삼번 바에 도대체 무엇에 쓰는 물건이고 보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